지모카스를 사랑하는 귀요미들, 모둥이들 안녕하세요. 지모카스입니다. 모둥이들 반가워요. <laughs> 모둥이들, 오늘 컨텐츠는 바로 빠밤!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순수하지만 행복한 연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<laughs> 모둥이들 잊지 않으셨죠? 모둥이들 구독과 <laughs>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문득문득 행복이 찾아와. <laughs> 별거 아닌 일에도 웃음이 나고 그냥 그런 순간들이 너무 고마워. <laughs> 내가 누군가에게 소중하다는 걸 알게 된 것도, 누군가에게 내 작은 행동에 기뻐해 준 것도, <laughs> 이런 마음들이 내겐 진짜 기적 같아. <laughs> 그래도 난 조금씩 더 행복해져 가는 것 같아. <laughs> 그게 내 삶에 얼마나 큰 선물인지 <laughs> 이제야 조금씩 알아가고 있어. <laughs> 모두들 저의 연기가 어떠셨나요? <laughs> 제 연기가 많이 부족하더라도 이해해주시고 예뻐해주고 사랑해주세요. 모두들 재밌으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모두들 앞으로도 더 많은 호기심 영상과 컨텐츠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모두들 사랑해요. 안녕. 모두들 안녕. <laughs> 모두들 어떠셨나요? 모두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그럼 지모카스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<laughs>